2022년 7월 3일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한강 잠수교 위에서 지금 일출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 물안개가 자욱하게 피어서 일출이 더욱 아름답습니다. 잠수교 한번 보겠습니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물안개 보이시죠? 한강에서 이런 물안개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을 기억해 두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둡니다. 여러분, 7월 22년 하반기 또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 한강 반포 한강공원에서 구자헌입니다.